안녕하세요. 은퇴자산관리 전문가 함우창입니다. 펀드 투자에서 포트폴리오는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포트폴리오가 사실상 장기적으로 자산의 투자 수익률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이 표를 잠깐 같이 보시겠습니다. 연금자산 운용의 핵심 펀드라고 말씀드린 티디에프 펀드인데요. 한국투자신탁운용사의 티디에프 수익률 표입니다. 메뉴의 펀드가 채권의 비중이 가장 높은 티디에프 알아서 채권 혼합 펀드이고, 아래로 갈수록 퇴직 연도를 표시하는 빈티지가 높아지면서 주식 편입 비중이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장기 수익률인 설정 이후 수익률을 보시면 티디에프 채권 혼합이 이십구 점 칠이 퍼센트를 시작으로 아래로 갈수록 수익률이 높아지는 것을 알 수 있고, 티디에프 이공사오하고는 수익률이 제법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장기로 갈수록 리스크가 큰 펀드가 당연히 수익률은 좋습니다. 하지만 시장에 충격이 오면 그만큼 빈티지가 높은 펀드가 많이 하락하기 때문에 항상 장기 투자를 하셔야 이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연금 적립을 위한 포트폴리오는 고객님의 투자 성향을 분석해서 짜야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상담하다 보면 그렇게 투자 성향대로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안 믿으실지 모르지만 어떤 삼십 대 초반 고객님은 투자 성향이 아주 보수적이어서 원리금 보장 상품만 원하는 경우가 있고, 퇴직이 임박하신 다른 고객님은 백 퍼센트 주식형 펀드를 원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저 같은 전문가가 필요한 것입니다. 삼십 대 초반의 고객이 아무리 보수적이고 안정적인 투자 성향이 있더라도 은퇴가 삼십 년이나 남은 사람에게 안정추구형 포트폴리오를 해드릴 수는 없는 것이죠. 반대로 은퇴가 임박하신 분이 아무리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갖고 계시다 하더라도 백 퍼센트 다 주식형 펀드를 해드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즉, 투자 성향도 중요하지만 여기에 나이에 맞는 포트폴리오, 연금 인출 플랜을 고려한 포트폴리오를 접목시키시면 더욱 탄탄한 포트폴리오를 짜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연금 적립을 위한 투자 성향별 포트폴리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투자 성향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격 투자형이고, 두 번째는 중립 투자형, 그리고 세 번째는 안정 추구형입니다.
첫 번째, 공격 투자형은 보통 백 퍼센트 주식형 펀드에 투자하면서 연 십 퍼센트 이상의 기대 수익을 바라는 말 그대로 공격적인 성향의 투자 유형입니다. 하지만 퇴직연금 디씨 개인형 아이알피에는 법으로 채권형 자산을 삼십 퍼센트 이상 담아야 하기 때문에 사실상 백 퍼센트 주식형 펀드를 넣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글로벌 자산 배분형 펀드인 티디에프를 담음으로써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주식형 펀드로 포트폴리오를 짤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올해 공격 투자형 포트폴리오에 추천해드리는 펀드는 멀티에셋 글로벌 클린 에너지, 한국투자 글로벌 전기차 앤 배터리, 미래에셋 지투 이노베이터, 메리츠 차이나, 슈로더 이머징 유니버스, 마이다스 책임투자 펀드 등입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펀드는 멀티에셋 글로벌 클린 에너지 펀드입니다. 미국의 다음 행정부인 바이든 정부에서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핵심 정책 중 하나인 친환경 에너지 정책의 수혜를 받는 풍력, 태양광 등 관련 산업에 투자하는 이 펀드는 보시는 것과 같이 작년 한 해 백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수익률을 냈음에도 향후 몇 년간은 더 주요 테마로 지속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멀티에셋 글로벌 클린 에너지 펀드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주요 테마인 전기차와 배터리 관련 펀드입니다. 이건 역시도 앞으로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친환경 자동차인 전기차로 바뀌는 것은 거스를 수 없는 대세이고, 이와 관련해서 이차전지 관련 산업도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이 두 섹터에 투자하는 한국투자 글로벌 전기차 앤 배터리 펀드를 추천해 드립니다. 작년 한 해 수익률은 칠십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현재 전 세계 경제를 지배하는 지투 국가인 미국과 중국의 혁신 기업에 투자하는 미래에셋 지투 이노베이터 펀드입니다. 미국과 중국 두 국가에는 세계를 선도하는 테크 혁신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 투자하는 펀드라면 향후 몇 년간은 계속해서 좋은 수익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 년 수익률은 칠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메리츠 차이나 펀드는 중국 펀드 중에서 제가 가장 신뢰하는 펀드로, 중국은 이미 미국 다음으로 큰 시장이고 이천십구 년 일 인당 지디피가 일만 달러를 넘어서면서 수출 위주의 경제 성장에서 내수 소비 위주의 성장으로 점진적으로 전환하면서 십오억 명에 달하는 엄청난 내수 시장을 기반으로 투자의 기회가 앞으로 훨씬 커질 거라 판단되고, 앞서 미래에셋 지투 이노베이터 펀드가 테크 혁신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반면 메리츠 차이나 펀드는 산업 섹터에 상관없이 중국 시장에 고루 투자하는 펀드로 작년 한 해 엄청난 수익률을 달성했지만 올해도 중국에 큰 이슈가 발생하지 않는 한 지속적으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거라 기대합니다. 작년 한 해 수익률은 칠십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슈로더 이머징 위너스 펀드입니다. 선진국 시장은 코로나로 인해 폭락했던 자산시장이 거의 모두 회복하고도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황이지만 이머징 시장은 아직도 전고점을 회복하지 못하는 나라도 있고 달러 대비 환율도 회복하지 못하는 나라도 많은데 과거 역사적으로 경기 회복 국면에서는 선진국보다 더 좋은 수익을 보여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경기가 회복되기 시작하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어서 추천해 드립니다. 특히 이 펀드는 전 세계 이머징 국가에 골고루 분산 투자하고 있어 우리가 평소 국가 리스크 때문에 개별 국가로 투자하기 부담스러운 중남미 국가, 동유럽 국가, 심지어 아프리카 국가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작년 한 해 수익률은 육 점 일 퍼센트이지만 최근 삼 개월 전부터는 벤치마크 대비 아웃퍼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펀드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추천해드리는 펀드는 마이다스 책임투자 펀드입니다. 이 펀드는 요즘 세계적인 추세인 이에스지 펀드입니다. 이에스지란 Environment, 환경, 소셜, 사회, 거버넌스, 지배구조, 즉 기업이 얼마나 환경을 잘 지키는지, 그리고 사회에 얼마나 기여하는지, 마지막으로 의사결정 과정은 얼마나 투명한지 등 비재무적 요소로서 기업들을 평가하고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작년에는 팔 점 사 퍼센트로 코스피에 비해 일 점 이 퍼센트 저조했지만 장기적으로 위험조정 수익률이 우수한 펀드이기 때문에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중립투자형입니다. 중립투자형은 안전자산 오십 퍼센트, 위험자산 오십 퍼센트 정도로 너무 위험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보수적이지도 않은 약 오, 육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을 추구하는 중립적인 투자 유형을 말합니다. 공격투자형이 고위험 고수익 추구라면 중립투자형은 중위험 중수익 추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권장해드리는 포트폴리오에 해당하는 투자 성향이기도 합니다. 그럼 중, 중립투자형 포트폴리오의 추천 펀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연금자산 운용의 핵심 펀드인 티디에프 펀드가 메인입니다. 회사마다 주식, 채권의 편입 비중이 조금씩 다르더라도 티디에프 이공이오 또는 티디에프 이공삼공 정도면 주식 채권의 비중이 각각 절반 정도씩 배분될 거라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우리쥐 핌코 글로벌 투자등급 펀드입니다. 핌코라는 이름이 많이 생소하시겠지만 채권 투자를 좀 하시는 분들은 이 펀드가 전 세계 스테디셀링 채권형 펀드라는 사실을 잘 아실 겁니다. 핌코 자산운용사는 채권 운용만으로는 전 세계 넘버원 회사입니다. 그만큼 운용 규모도 크고 꾸준한 수익률로도 유명한데요. 이 펀드는 연 삼, 사 퍼센트 정도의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글로벌 채권형 펀드입니다.
참고로 작년은 사 점 일 퍼센트의 수익을 냈는데요. 채권 섹터별 비중을 보시면 이천이십 년 삼, 어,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투자 등급 회사채가 사십칠 점 일 퍼센트, 정부 발행 채권이 삼십팔 점 사 퍼센트 등 아주 안정적인 채권과 emerging market 채권, 하이 일드 채권 등 약간 리스크가 있는 채권을 십 퍼센트 남짓 넣음으로써 플러스 알파의 수익을 추구하는 채권형 펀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인들에게는 약간 생소할 수 있는 티아이에프라는 펀드가 있습니다. 티디에프 기억하시죠? 제가 지난 방송에서 자세히 설명드렸던 연금자산 운용의 핵심 펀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티디에프가 연금자산 형성의 핵심 펀드라고 한다면 티아이에프는 연금 개시 이후의 핵심 펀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티아이에프는 Target Income Fund의 이니셜로 인컴, 즉 연금 수령에 초점을 맞춘 펀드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아무리 안정적인 채권에 투자하는 펀드이기는 하나 금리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 년 이상 투자하신다는 생각으로 투자하셔야 합니다. 적립투자형에 추천해드리는 또 다른 펀드는 핌코 다이나믹 멀티 에셋 펀드입니다. 이 펀드는 글로벌 매크로 분석을 통해 펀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전통적인 투자자산인 주식 채권뿐만 아니라 원자재, 환투자 등 펀드 내 자산 배분을 유연하면서도 다이나믹하게 함으로써 하방 위험을 최소화하는 데 목적이 있는 펀드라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작년 코로나 사태로 전 세계 자산시장에 충격이 왔을 때에도 삼월 수익률이 마이너스 영 점 팔사에 그칠 정도로 리스크 관리에 역점을 둔 펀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펀드는 국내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사일에 론칭되어서 작년 수익률을 알 수 없지만 모 펀드의 작년 한 해 수익률은 십구 점 사삼 퍼센트로 확인됩니다. 마지막으로 안정추구형 투자 유형입니다. 이 유형은 기본적으로 리스크를 배-, 최대한 배제하는 포트폴리오를 원하시는 분들의 투자 유형입니다. 대표적으로 확정금리형인 저축은행 정기예금, 증권사가 자체 보증하는 원리금 보장상품인 이엘비 등이 있습니다. 저축은행 정기예금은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법이 적용되지만 이엘비는 원리금 보장은 되지만 예금자 보호법 대상이 아니란 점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최근 이 상품들의 금리는 연 이 퍼센트 전후입니다. 오늘은 투자 성향별 포트폴리오와 추천 펀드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투자 포트폴리오라는 게 사실 전문가마다 제각각 철학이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워렌 버핏은 bottom-up 방식으로 재무제표 등을 세세하게 분석해서 한 회사를 통째로 사버리는 투자 방식이고, 세계 최대 헤지펀드 회사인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츠의 창업자인 레이 달리오는 분산 투자를 최대의 가치로 내세우면서 all-weather 포트폴리오라는 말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사계절 포트폴리오, 전천후 포트폴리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이 말의 의미는 투자를 할 때 내일 시장에 어떤 충격이 가해질지 모르기 때문에 잘 분산해서 자산 배분하는 것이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이란 뜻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레이 달리오의 투자 철학을 따르는 편입니다. 오늘은 투자 성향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드렸는데 사실 현장에서는 이것보다 좀 더 많은 대여섯 가지로 나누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설명드리면 헷갈릴 수가 있어서 오늘은 투자 성향의 정확한 컨셉을 이해시키는 것이 목적인 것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투자 성향별 포트폴리오를 토대로 실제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는지, 나이를 고려한 포트폴리오, 연금 인출 플랜을 고려한 포트폴리오 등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포트폴리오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